현재 한국 사회에서 파친코와 더불어 꼭꼭 읽어야 할 책으로 작은 땅의 야수들 이란 책을 넷플릭스에서 드라마로 보게 되기 전에 독자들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사냥꾼과 그의 아들, 기생과 학생, 사업가와 혁명가 등 여러 인물이 등장하는 대하소설 작은 땅의 야수들. 1987년 인천 출신인 작가는 9살 때 가족과 함께 미국 오리건주 포틀랜드로 이주. 프린스턴대 미술사학 전공으로 문학 잡지에 글을 쓰기 시작했고 급기야 장편으로 폭을 넓혔다. 이 소설은 100년 전 대한민국 독립투쟁을 인류의 사랑과 공감, 연민 가치로 확장시킨다. 전쟁과 기아, 자연 파괴가 들끓는 오늘날 돌아볼 지점들이 많다. 폭 넓은 서사는 톨스토이 스타일이며 일제강점기 배경은 파친코를 연상시킨다. 더 타임스 등 40여 매체에서 추천 도서로 선정됐다. 작은 땅의 야수들은 지난 수십 년간 이어져 왔던 대한민국의 독립투쟁과 그 격동의 세월 속에 휘말려 살아갔던 사람들의 이야기다. 다양한 등장인물을 통해 인류를 하나로 묶어줄 사랑과 공감, 연민 등의 가치를 일깨운다. 김주혜 작가는 파친코와 비교되는 건 큰 영광이네요. 다만 파친코가 가족을 위한 생존 소설이라면 작은 땅의 야수들은 나라를 위한 투쟁 소설입니다. 단지 지금으로부터 100년쯤 전 여기서 멀리 떨어진 작은 땅에서 살았던 한국인들에 관한 이야기일 뿐 아니라 전반적으로 인류 전체의 인간성에 관한 이야기라고 생각하며 썼다고 말한 바 있다. 대하소설을 좋아하는 독자, 절절한 사랑 이야기를 좋아하는 독자는 물론 성별과 세대를 아울러 널리 읽힐 대작이다. 미국 출간 당시 아마존 이달의 책에 올랐고 여러 매체에서 2021년 최고의 책으로 선정. 2021년 마침내 작은 땅의 야수들은 톨스토이 스타일의 작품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리얼 심플 하퍼스 바자, 미스 매거진 포틀랜드 먼슬리에서 2021년 최고의 책으로 선정. 13개 국가의 판권이 수출됐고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문학 작품에 수여하는 데이턴 문학 평화상 최종 후보에 선정됐다. 과니영상 평생무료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